요즘 보이스피싱 사례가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문자들이나 그런 이야기들을 저희들이 자주 듣지 않습니까? 이런 것을 조심해야 된다. 어떤 그런 당부 문자나 안내 문자들을 그렇게 우리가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메시지를 받고 조심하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당하는 게 사기죠. 그래도 당합니다. 최근 뉴스를 이렇게 살펴보니까 요즘 이 사기꾼들이 모아둔 돈뿐만이 아니라 대출을까지도 받게 해서 피해 액수가 정말 엄청나더라고요. 대출 받을 수 있는 한도 끝까지 다 대출을 받게 해서 그것을 송금시키는. 그런데 그런 사기를 여러분 왜 당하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정말 몰라서 바보여서 그렇게 당하는 게 아니죠. 그것이 맞는 말처럼 들리기 때문입니다. 그럴싸하게 들리는 것이죠. 그래서 내게 유익할 걸 갖고 그게 참 좋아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사기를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인류 제일의 최악의 사기 사건. 그 사기 사건이 무엇이냐면 오늘 4절 말씀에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왜 따먹었습니까? 오늘 6절 보니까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정말 먹으면 죽을 것만 같은 흉측한 모습을 하고 있었던 그런 열매가 아니었습니다. 좋아 보였습니다. 좋아 보였던 것이죠. 좋아 보이고 유익해 보입니다. 내가 생각할 때 이게 맞는 것 같은 것이죠. 사탄도 귀신의 모습을 하고 우리에게 나타나지 않습니다. 광명의 천사로 변장하고 나타난다라고 성경은 경고하고 있습니다. 선한 사람 같고 나를 도와주려고 하는 좋은 사람인 것 같으나 알고 보니 사탄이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는 나쁘고 악하고 내게 해를 끼칠 것 같은 어떠한 것을 선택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내가 선하다고 판단되어지는 최선의 것을 고심하며 선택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결국 우리가 생각하는 최선이 왜곡되어 있는 경우가 많다라는 것이죠. 마가복음 10장에 보니까 한 의로운 열심히 있는 청년이 등장합니다.
이 청년은 어떤 청년인고 보니까 이 성경에 이 청년이 부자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와서 묻습니다. 선생님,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겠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 말씀하시냐면, 너가 계명을 안 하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속여 빼앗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그러자 이 부자 청년이 무엇라고 답하느냐면, 그런 건 제가 어려서부터 다 지켜 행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청년을 향하여서 사랑의 눈빛으로 그 청년을 바라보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너의 소유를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줘라. 그러니까 이 청년이 근심하며 돌아갔더라. 이렇게 이 내용이 일단락됩니다. 그런데 이 사건을 이 공관복음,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이 세 권의 책에서 모두 다 다루고 있습니다. 모두 다 기록되어져 있는 아주 중요한 사건입니다. 이 세 권에 모두 다 기록되어져 있다는 것은 중요하다라는 이야기인데, 이 중요한 사건의 이야기 중에 그런데 우리가 유심히 좀 살펴보아야 할 것은 이 일과는 별로 관계가 없는 것 같은 이야기 하나가 모든 책에 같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건 무엇이냐면, 이 청년이 예수님을 무엇라고 호칭하느냐면 선한 선생님이요 라고 이렇게 호칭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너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하느냐 말씀하시면서 뭐라 말씀하시느냐면, 선하신 이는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없다 라고 말씀하시는 이 장면이 이 세 권의 책에 모두 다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부자 청년의 관점에서 당시 메시아로 여겨졌던 이 예수님은 너무나 선하신 분으로 비춰졌을 것입니다. 당연히 이분은 선하신 분이시지, 메시아니까. 그렇고 말고. 그런데 예수님은 굳이 나는 선하지 않다 하시면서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다라고 그 부자 청년의 잘못된 생각을 바로잡아 주시고 계십니다. 굳이 이 내용을 모든 책에 같이 기록해 두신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이 부자 청년의 음흉한 의중이 그 호칭에 담겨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부자 청년의 그 의중을 바로 꿰뚫어 보시고 그 청년의 그릇된 영생에 대한 생각을 바로 잡아주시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바로 그 선함, 착함이라고 하는 우리들의 일반적인 생각이 그릇되어졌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부자 청년은 어려서부터 아이고 착하다, 넌 어쩜 이렇게 어린데도 말도 잘 듣고 예쁘냐, 넌 참 선한 아이구나, 주변으로부터 이런 이야기를 너무나 많이 들어왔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어려서부터 말씀을 똑부러지게 지켜서 살아왔기 때문인 것이죠.
어느 대목에서 이것을 유추해 볼 수 있느냐면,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네가 계명을 안 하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속여 빼앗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는데, 이렇게 말씀하실 때 누가 당당히 그런 것은 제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 청년 그러지 않았어요. 너무나 자신 있게 당당하게 저는 어려서부터 그걸 다 지켜 행했는데요 라고 말하였습니다. 자신이 있었어요. 어떻게 그렇게 자신이 있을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어려서부터 율법을 잘 지켜오는 모습을 주변의 사람들이 인정해주고 칭찬해 주었기 때문에, 그런 주변의 사람들의 동의와 더불어서 내가 그렇게 살아왔음을 증명해줄 증인들이 이 마을에 여럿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당당하게 어려서부터 제가 다 지켰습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었던 것이었죠. 그런 청년의 마음을 예수님은 꿰뚫어 보시고, 선한 사람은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없어. 다 죄인들이야. 그런 율법을 다 지켜 행했다고 해서 너가 선해지는 것이 결코 아니다. 선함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행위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야. 영생은 그런 선한 행위로 결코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란다. 너가 다 지켜서 살았다고 너 그 가진 돈 그거 다 나눠줄 수 있겠어? 성경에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는데 그 율법의 한계를 또 우리가 행함으로 얻을 수 있는 그 선함이라고 하는 그런 것에 대한 잘못된 것을 하나님은 분명하게 깨닫게 해주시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결국에 이 청년이 어려서부터 들어왔던 칭찬, 사람들의 시선, 인정은 하나님의 선함이라고 하는 개념과는 다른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아이고, 저 부자 청년, 저 사람이야말로 정말 인정할 수 있는 사람이지. 예수님께 저런 질문할 때에 아, 저 청년이라면 저렇게 질문할 법하지. 저렇게 율법에 능통하고 열심히 말씀을 지켜 살았으며 하나님이 저렇게 복 주셔서 부자 청년이 되었는데 저런 사람이 아니라면 누가 천국에 가겠어? 아니요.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선하다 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영생은, 하나님의 나라는 오직 심령이 가난하여 애통한 마음으로 철저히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들만이 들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이처럼 자신들의 경험과 사회적 통념을 가지고 상황과 문제들을 이해하는 데 빠르고 능숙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생각과 다른 것들이 우리에게 너무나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하와가 끌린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좋은 것에 끌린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선한 것, 좋아 보이는 것. 대부분의 선한 사람들, 특히 크리스찬들 중에 누가 노골적으로 표현되어지는 음란한 것들이나 노골적으로 저질스럽고 공격적인 욕설과 폭력적인 가사가 담긴 음악들에게 끌리겠습니까? 또는 이단에 빠지더라도 사탄 숭배하는 그런 이단에 빠지는 것이 아닙니다. 폭력적인 사람, 연쇄 살인범들에게 마음이 끌리지 않아요. 악해 보이는 것들이 끌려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무엇이 문제냐면 우리가 생각할 때에 보암직하고 먹음직스럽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 것, 선하다라고 생각되어지는 것에 끌려서 그릇된 선택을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 14장 12절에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우리가 볼 때 이 길이 맞는 것 같습니다. 바른 길 같아요. 이 길로 가면 바르게 갈 것 같고 옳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길이 사망의 길인 경우가 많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에도 여전히 하나님이 금하신 열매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 가지 맺혀져 있습니다. 정녕 죽으리라, 반드시 죽으리라, 안 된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것을 따먹으면 죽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선악과가 그 열매들이 좋아 보인다라는 것입니다. 탐스럽기까지 합니다. 아주 먹음직스러워 보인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분별하기가 쉽지가 않은 것이죠. 그런데 더 괴로운 것은 사탄은 우리의 곁에서 괜찮다고, 먹어도 안 죽는다고, 아무것도 아니라고 계속 충동하는 것이죠. 세상은 요즘 같은 시대에 그게 무슨 대수냐고, 다 그렇게 살고 있고 왜 혼자 유난이냐고, 다 그 정도는 하면서 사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다 잘 살고 있지 않냐고, 너 정도면 충분히 착하고 너 정도면 충분히 열심히 살고 있는 거라고 계속 충동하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그런 유혹에 속아 먹으면 죽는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죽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메말라 갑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죽을까 하노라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반드시 죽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2장 17절 말씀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강조하셨음을 보게 됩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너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창세기 3장 4절 뱀이 여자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이 싸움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이 싸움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죽으리라 말씀하시고 사탄은 아니라고, 죽지 않을 거라고 우리를 유혹합니다.
사무엘 선지자는 하나님의 뜻을 사울 왕에게 전하였습니다. 아말렉을 진멸하라고, 모든 짐승과 아이할 것 없이 모든 것 하나 남기지 말고 모두 헤렘, 진멸하라고 명령하였습니다. 그런데 전쟁에서 승리한 사울이 고민하기 시작해요. 아니, 이렇게 기름지고 살찐 송아지 이런 짐승들 이거 그냥 죽이기 너무 아까운데, 아니 이 짐승들이 무슨 죄라고, 얘네들이 뭔 잘못을 저질렀다고 이왕지사 죽일 거 가져가서 하나님께 제사할 때 쓰면 얼마나 좋겠어. 꽤 그럴듯하고 굉장히 합리적인 생각으로 여겨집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오, 역시 하나님이 선택하신 왕은 달라도 다르십니다, 추켜 세웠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요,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셨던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다 죽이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 사탄은 아니야, 그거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하면 더 훨씬 좋은 거 아니겠어? 그런 열심으로 너가 신앙생활 해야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나의 경험과 지식을 항상 경계해야만 합니다. 내 생각과 경험을 의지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가난한 마음으로 주님을 의지해야만 합니다. 잠언 3장 5절 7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여러분, 교만은 패망의 선봉입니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순간 여러분 사망의 길로 들어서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이제 어느 정도 알게 되었다라고, 이 정도는 그냥 이렇게 하면 되지라고 생각하는 순간 자그마한 아이성이라도 우리는 무너뜨릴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것이 우리의 발목을 잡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게 하는 것입니다. 맞는 것 같고 내 주변 사람 모두가 다 그게 옳다고 이야기하더라도 우리들은 늘 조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왜곡된 이해를 가지고 살아가는 죄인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시대가 너무나 악합니다. 죄된 것을 죄가 아니라고 이야기하는 시대입니다. 우리는 이게 옳지, 이렇게 하면 되지 하는 것들로 악을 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의 열심으로 교회 가운데 분쟁을 만들고 싸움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분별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분별해야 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 시대가 너무 악하기 때문에 이 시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하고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분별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분별할 수 있겠습니까? 그 기준이 무엇일까요?
오직 이 하나님의 말씀이 그 시작이요 끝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적인 기준으로 삼아서 내 감정과 내 경험, 내 판단이 아니라 이 말씀이 어떻게 말씀하셨는가, 이 말씀이 말씀하신 대로 선택하고 분별함으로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으면 토를 달지 않는 것입니다. 먹으면 죽는 것으로 믿는 것이죠. 헤렘 진멸하라고 했으면 내 생각에 더 좋은 방법이 있더라도 진멸하라 하셨으니 진멸하면 되는 것입니다. 아들 이삭을 바치라 말씀하셨으면 바치는 것이죠. 내 생각에 아니 선하신 하나님이시라면 내게 그런 걸 요구하실 만한 그런 잔인한 하나님이 아니지. 말도 안 돼. 그런 하나님이실 리 없어. 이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내 생각에 아이러니하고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분별하고 선택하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과 다릅니다. 하나님의 길은 우리의 길과 다릅니다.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하나님의 길은 우리의 길보다 높으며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보다 높으시기 때문입니다. 이사야서 55장 8절 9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각은 불완전합니다. 스스로를 너무 신뢰하지 마십시오. 나의 경험과 내 지혜를 너무 믿지 마십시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실수가 없으신 완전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분은 실수가 없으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완전하십니다. 결단코 좋은 것으로 주시고자 하신다면 좋은 것으로 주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너무나 좋으신 아버지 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우리들은 잘 몰라도 길이 좁고 협착하여서 찾는 사람들이 적어도 그 길로 들어서는 것입니다. 성경이 그리고 무엇라 말씀하셨는지 귀를 기울이는 것이죠. 잘 모르겠으면 계속 자꾸 성경으로 파고 들어가야 합니다. 세상이 계속 우리를 위협하고 두렵게 할 때마다 성경에서 무엇라 말씀하셨는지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들은 한 걸음 한 걸음 말씀을 따라 걸을 때 우리는 온전케 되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온전해질 수 있습니다. 온전의 반대말은 우리는 지금 불완전한 상태라는 것이죠. 오직 이 성경 말씀만이 우리를 온전케 하고 그제서야 하나님의 뜻에 합한 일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그렇게 이 혼미한 세상을 넉넉하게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습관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의 뿌리를 내리고 삶을 살아가는 자들인 것입니다. 히브리서 5장 14절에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연단을 받아 그 말씀을 토대로 삶을 살아내었던 그 경험과 그 지식들이 우리의 삶에 누적되어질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 길을 더욱더 수월하게 살아낼 수 있는 장성한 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무엇을 하나님께 구하였는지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솔로몬이 열왕기상 3장 9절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아, 내가 너에게 선물 하나 주고 싶다. 내가 너에게 뭘 줄까? 너 뭐 내가 줬으면 좋겠니? 라고 물었을 때 솔로몬이 이렇게 기도하였습니다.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이것이 천하의 그 솔로몬이 하나님께 구하였던 오직 한 가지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 저 주님의 뜻대로 살고 싶습니다. 무엇이 주님의 뜻이고 무엇이 주님의 뜻이 아닌지 분별할 수 있게, 알 수 있게 해주세요. 이것이 솔로몬이 왕이 되어 하나님께 구하였던 오직 한 가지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철저히 경외하며 의지하는 자가 아니고서는 할 수 없는 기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얼마나 하나님의 음성 듣기 위하여 기도하고 계십니까? 주님, 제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악을 분별하며 주님의 마음에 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저를 도와주시옵소서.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유일한 기도 제목이요 소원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시간에도 힘든 일들을 겪고 있는, 어려움을 겪고 계신 성도님들 계신 줄로 압니다. 여러분, 우리는 분별해야 합니다. 분별하십시오. 왜곡되어 있는 내 기분과 내 감정으로 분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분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이런 상황 가운데 있는 나에게 지금 무엇라 말씀하시고 계시는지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날 사랑하신다면 어떻게 우리 애가 이렇게 고통받으면서 살게 내버려 두시는가? 어떻게 나에게 이러실 수 있는가? 우리 가정이 왜 이렇게 고통받고 있는데, 내가 이렇게 힘든데 하나님은 어떻게 나를 이렇게 나몰라라 하시지? 우리들은 우리의 삶 속에 일어나는 이러한 일련의 사건들로 내 감정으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성경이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분명히 하나님은 선하시다, 사랑이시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결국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될 것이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죠. 그러하다면 지금 당장은 내 머리로 내 경험으로 이해할 수 없더라도 그 말씀 그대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으니까. 내 기분과 내 생각을 따라 원망이 아니라 선하게 이루어 가실 하나님을 끝까지 붙잡고 신뢰하는 것이 분별이고 지혜입니다. 지금 이 시간을 통해 내 감정에 지금 사탄이 무슨 장난을 치려 하는 것인지를 분별해 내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낙심과 절망에 빠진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레미야 29장 11절 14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천천히 읽어볼 테니까 잘 들어보십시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너희들을 만날 것이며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쫓아보내었던 나라들과 모든 곳에서 모아 사로잡혀 떠났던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것은 내 말씀이야 라고 계속 강조하는 것은 내가 반드시 약속한다라는 것이죠. 지금 포로로 끌려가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너희들을 힘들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재앙이 아니라 내가 너에게 주려고 하는 건 평안이야. 희망을 주려고 하는 거야. 너희들 나한테 기도하면 내가 반드시 들을 거야. 내가 너희들 만나줄 거고 다시 회복시켜 줄 거고 돌아오게 할 거야. 내가 반드시 약속한다. 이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의 우리들의 그 상황에서 이 말씀을 붙드는 것이죠. 이것이 믿음이고 이것이 분별입니다. 내 기분과 내 감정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판단하지 못하도록 대적하십시오. 말도 안 돼. 이미 늦었어. 난 안 돼. 나는 글렀어. 나는 망했어. 우리 집은 망했어. 그 순간 하나님은 홍해를 가르셨습니다. 소망 없이 모든 걸 포기하게 된 그 순간에 하나님은 이삭을 주셨습니다. 모든 것이 끝난 무덤 속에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일으켜 세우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일련의 사건들 가운데 그 시간까지, 그 자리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특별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이유가 있었어요. 홍해 앞에 가야만 했던 이유가 있었습니다. 백세의 아들을 주셔야 할 이유가 있었습니다. 당장은 이해할 수 없죠. 당장은 너무 두렵고 염려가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었음을 그 사건 이후에 깨닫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분별하십시오.
사탄은 지금도 속삭이는 소리가 아니라 말씀을 붙잡는 것입니다. 내 생각에 옳다고 여겨지는 내 안의 경험과 지식, 선하다 여겨지는 것들을 여러분 대적하십시오. 나의 생각은 틀렸습니다. 믿을 게 못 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아 분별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은 평안이지 재앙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시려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 부르짖으십시오. 하나님께 기도하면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온 마음으로 주님을 구하며 하나님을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주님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나는 너희들을 만날 것이다. 반드시 돌아오게 할 것이다. 걱정하지 말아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안전합니다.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하나님은 훨씬 더 우리들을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기대하는 것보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신 훨씬 더 좋으신 뜻을 가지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님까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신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의 기르시는 양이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되었음을 이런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사탄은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우리를 속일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말씀에 기초하여 분별함으로 아니 반드시 죽는다 말씀하셨어 선포하고 승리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